백년시장.
백년시장! 백년시장!
백년시장.
백년시장에 오신 것을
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중간에 한번 끄덕끄덕 뭐 하다가 다 좀 실패를 봤어. 아, 총각도 이렇게 했으니까 결혼해가지고도. 이 장사는 옛날에는 예를 들어서 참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돈이 없어서 못 하는 사람이 되게 많았어요. 근데 이제 대학 때 그때만 해도 그때는 장사하고 있으면은 기술을 좀 가르쳐 달라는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.
예,
장사가 되니까는 사람 안 두고도 했어요. 그냥 기술 배우는 사람이 있으니까.
그죠?
그냥 돈 받고 가르쳐서 되게 비싸게 받았어요.
음.
뭐 해볼 거 없으니까.
그러면 여기는 뭐 고기만두, 그 다음에 왕만두, 왕찐빵.
이제 만두는 이건 이제 발효를 시켜야 돼요.
음, 음,
발효시키는 과정이 더 중요하거든요.
예.
바로 올라온 다음에 써야.
그럼 발효는 얼마나 시켜요?
기후에 따라서
예, 틀리겠죠. 그럼 밀가루값 올렸어도 가격 하나도 안 올렸네요, 그러면.
가격은 하나도 안 올렸죠.
줄이지도 않고.
네.
그러면 남는 게 없잖아요.
남는 거는 이제 뭐 그냥 먹고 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, 그냥.
예, 예,
손 감각이 좀 빨라야 돼요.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처음에 하는 사람은 배운 대로 하면은 동작이 아무래도 느리잖아요.
예, 예, 그렇죠. 예,
좀 이제 한 5년 정도 지나면은 손발력이 좀 확 달라지죠.
예, 예.